어, 해봐.
그래서 사람들은 <clears throat> 굴뚝 청소부가 그들에게 좋은 운을 줄 거라고 생각했다. 사람들은 어 심지어
어, 맞아. 심지어.
아 사람들은 심지어 어 구, 어 그 그들의 그들의 결혼식
그, 아니야, 아니야. 또 목적어부터 해야지. 항상 주어. 그때, 어, 그, 굴뚝 청소부가, 음, be at 참석하다 하기를
아 그 굴뚝 청소부가 그들의 결혼식에 그들의 결혼식에 참석하기를 원한다.
하다를, 어, 오케이.
어, 만약에 너가 나를 본다면 그것은 너의 행운의 날이다.
어, 오, 박수.
아,
박수 잘 되지? 와, 그 손에 봐봐. 여기 봐봐. 미국말로 참석하다가 attend도 있지만, 그지? 여기는 왜야? 너의 결혼식에 에 있다야. 어디에 있는 상태이다가 돼야 돼.
어디에 있는 상태이다.
상태이다. 비동사는 있다는 뜻이 있다 없다?
없다.
빨리 적어. 비동사는 있다가 없다. 어, 나 어디에 있다가 없어 이런 말이 없어. 비동사는 그런 뜻이 아니고 뭐 저거 뭐뭐 이다 뭐뭐 이다. 자, at 뭐뭐에 있는 뜻이 두 가지야. 뭐뭐에 뭐뭐에 있는 뜻이 두 가지야. 뭐뭐에는 장소니까 형용사야 부사야?
형, 아, 부사.
어, 그럼 부사는 비동사는 결합이 돼 안 돼?
안 돼요.
뭐뭐에 있다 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비동사는 에, 있다는 뜻이 없지?
네.
그러니까 뭐뭐에 있다 말이 안 되지?
음, 네.
그럼 뭐뭐에 있다 그거 아니고 원래는 뭐야? 뭐뭐에 있는 상태?
이다.
합치면 뭐뭐에 있다가 된 거야. 빨리 적어. 뭐뭐에, 뭐뭐에 있는 상태이다. 뭐뭐에 있는 상태이다. 그게 뭐뭐에 있다처럼 들리는 거야. 알았어?
네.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네.
음, 오케이. 저기 몇 형식이야? 사람들이 원한다. 어, 어, 자, 이거 몇 형식이야, 여기?
오형식
어, 왜, 어, 설명해봐.
두 문장이 합쳐졌으니.
어, 어떻게 두 문장이 보여? 한 문장 한 문장 나눠봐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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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사람들이 원한다.
사람들이 뭐하지? 원하지. 한 문장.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한 문, 두 문장.
그 정도가, 어, 됐어. 뒤에 to be는 저기는 to be at. To 플러스 동사. 자, 저거 봐. To 플러스 be at 뭐야? be at이 be 혼자 동사야? at이랑 합쳐서 동사야?
at이랑 합쳐서 동사.
어, 오케이. 그러면 to 동사 왔지, 그지?
네.
한 문장에 동사가 몇 개 왔어? be at이랑 원하, want랑 매- 동사가 몇 개 왔어?
두 개, 두 개.
근데 want는 일반 사역 동사야, 일반 동사야? 시킬 수 있어, 못 시켜?
시킬 수 있, 아, 시킬 수 없어요.
어, 일반 동사야.
네.
사역 동사는 몇 가지 있어, 영어에?
네 가지.
어, 못 시키지?
네.
그럼 한 문장에 두 개, 두 개 있으면 안 되지?
네.
그리고 시, 시키려면 뭘 써야 돼, 반드시 뒤, 뒤, 뒷동사 앞에.
투부정사.
오, to부정사. 그게 몇 형식이야?
오형식.
몇 문제 합친 거야?
두 문장.
니 몇 학, 이제 몇 학년이야?
이 학년.
예비 중?
이.
아직 일 학년이지, 그지? 아직 이 학년 안 됐지, 아직?
예비. 네.
와, 잘했어. Good. 오, 잘한다. 그러면 서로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보자. 일주 한번 해석해보자, 바로. Guten Tag 이게 독일어 인사 같아, 그지?
어,
Guten Tag가 뭐다? 독일어로?
안녕.
어, 자, 자, 해석해보자. 시작.
안녕. 나는 스스위피야. 나는 독일에서 왔고, 나의 직업은 굴뚝을 청소하는 것이야. 아, 것이야. 어, 어, 겨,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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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뭐냐. 겨, 겨울 동안 굴뚝 청소부는 사람들에게
자, 사람들에게 하면 안 되고 사람들이 뭐뭐 하도록.
따뜻함과 안전, 아, 사람들이, 아, 사람들이 따뜻함과 안전함을 유지하도록 도와줘.
어, 그 선우야 봐. 그러니까 뭐뭐에게라고 하면 돼, 안 돼, 자꾸.
안 돼요.
선우야, 뭐뭐에게는 몇 형식 때 해야 돼?
사형식.
그래, 어, 엄마, 사람들에게 빵을 나누어 준다. 사람들에게 노래를 불러준다. 주다 동사일 때 쓰는 거야, 알았지?
네, 네,
뭐 사람들에게 하면 안 돼. 어, 사람들 주어야 사람들 이해 알았지?
네.
오케이, 잘했어. 그 다음에 또.
그래서 사람들은 굴뚝, 굴뚝 청소부들이 그들에게 좋은 행운을 줄 거라고 생각한다. 사, 어, 심지어 사람들은 굴뚝 청소부, 굴뚝 청소부가 그들의 결혼식에 있기를 원한다. 만약 너가 나를
야, 선우야. 뭐뭐에 있기를 원하는 거야? 뭐뭐에 오도록 원하는 거야? 뭐뭐, 뭐뭐에 있는 상태이다니까.
뭐뭐에, 아, 오도록.
선우야 봐봐. 결혼식에 있는 상태이다는 뭔 말이야? 결혼식에 있는 거야? 결혼식에 참석한 거야?
결혼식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혼식에 있다는 얘기는 결혼식에 있다는 얘기야. 네 사람들, 선우 잘 봐. 네 친구한테, 엄마한테, 엄마가 야, 너 결혼, 결혼식에 있어줄래?
네.
이렇게 말해. 결혼식에 와줄래? 어, be at은 오다야, 오다.
와줄래라고 하죠.
결혼식에 참여하다, 참여하다. 저거 참여하다.
아,
있다가 아니고. 결혼식에, 결혼식에 있는 상태이다. 이 말은 결혼식에 있다가 아니고 결혼식에 와주다, 와주다. 참여하다. 어, 그래서 be at이야.
아,
비동사 뜻이 있다가 없다. 알았어?
근데
자, at은, 자, 비동사 뒤에 나오는 전치사구는 전부 다 무슨 구야? 부사구야, 형용사구야?
비동사 뒤에 나오는 건 형용사.
전치사구는 왜 형용사가 돼야 돼? 비동사가 형용사를 동사로 만드는 동사지.
네,
비동사 뒤에 부사는 올 수 있어 없어?
없어요.
부사는 동사가 될 수 있는 말이야, 안 되는 말이야?
부사는 안 되는.
빨리 적어. 부사는 동사가 될 수 없는 말 적어. 부사, 부사구는 동사가 될 수 없는 말.
네.
됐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됐어. 완벽하지? 어, 잘했어.
음.
너무 쉽네? 여기 봐봐. 밑에. 가져다 주다 그들에게 뭐뭐를. 어, 이거 몇 형식이야?
어, 사형식.
왜? 설명해봐.
왜냐면요, 해석이, 해석, 수여동사,
얘가 동사가 무슨 동사야? 일반 동사야? 무슨 동사야? 수여 동사가 뭔 뜻이야? 몇 번 주는 거야?
주다, 줄수,
줄수, 줄수, 줄여 몇 번? 쌤이 가르쳐줬잖아, 한 번.
두 번, 수여, 줄수, 줄여, 두 번 줘요.
자, 봐, 해봐. 수여, 줄수, 줄여 몇 번 줘? 어, 그래서 무슨 동사야?
수여동사,
설명해봐. 무슨 동사야?
수여동사.
설명해봐. 왜 수여 동사야?
어, 줄, 줄, 한문, 주, 줄수, 줄여, 두 번 주죠.
한글이 한문이야. 해봐. 몇 번 줘? 누구한테 주문 주는데? 간목?
감목 직목한테,
어, 간목 어떻게 해석해?
어, 무엇에게, 직목은 무엇을,
어. 어, 순서 바뀌면 돼, 안 돼?
안 돼요.
순서 바뀌면 전치사, 전치사 생기면서 전치사구가 되면서 몇 형식 때 몇 형식으로 되는 거야.
삼형식,
오, 잘했어. 손이 쌤한테 몇 번 배웠어? 한 번 배웠어? 문장 형식 몇 번 배웠어?
다섯 번,
수업 쌤이랑 오늘 몇 번째 했어? 여섯 번이야, 다섯 번이야?
여섯 번.
손이 그 전에 영포자 했지?
네,
<laughs> 영포자에서 쌤이랑 수업 여섯 번 했는데 오형식, 사형식 문장 다, 문장 구조 싹 다 보고 비동사 뒤에 있는 전치사구, 형용사구 되는 거 싹 다 보네.
네.
박수. 이야. 손을 쉬어. 이야, break, rest.
와,
I will give you break time. Okay?
어, 오케이.
이야. 잘해서 쉬는 거야.
네,
소연 대박. 와. 선물 컨디션 왜 이렇게 좋아?
저요?
어. 니 공부 안 했잖아. 소연 지금 쌤 일주일 동안 니 놀았지?
네, 아예, 아예.
쌤 저번 주에 언제 수업했지 우리?
일주일 전에.
일주일 됐나? 설날 금방 가네. 왜 이렇게 설날이 금방 가? 설날 일주일이 금방 갔어?
쉬는 날이니까.
설날 쉬는 날은 왜 이렇게 시간이 일찍 가지?
그러게요.
공부하고 이럴 때는 시간이 안 가거든?
네,
하루도 시간이 잘 안 가잖아. 쉴 때는 시간이 그냥 며칠씩 그냥 한 삼 일씩 가는 것 같아. <laughs> 맞지?
네.
어...
응.
보자.
어, 제 핸드폰이 두 개가 사라졌는데요.
어?
핸드폰이 사라졌어요. 아, 고치셨어요?
어?
고치셨어요?
쌤 이거?
네.
아, 내가 그때 쌤 충전 효과 갔잖아.
네. 아, 이거요. 반쪽 날아간 거.
이거 <laughs>
저거 에이에스 맡겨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배터리가, 음.
불안한데.
음. 와, 이거 배터리가 영 퍼센트인데요?
다 탈았어?
어휴.
어, 얘도 거의 영포다. 어? 꺼졌다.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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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손 이리 와. 손은 본문을 그냥 손은 본문을 오 분 만에 끝냈네.
아, 음, 네.
어? 해봐. 일반 동사는 전부 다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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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네.
To 해야 시킬 수 있지, 그지?
네.
뭐뭐 하도록 말하다, 뭐뭐 하도록 논하다, 뭐뭐 하도록 시키다, 뭐뭐 하도록 만들다. 시키다는 안 되고 알았지?
네.
자, to를 안 쓰고 시킬 수 있는 사역동사는 몇 가지밖에 없어? Let, make, have, help.
네.
적어봐. Let, make, have, help. Let, make, have, help. 걔는 전부 다 뭐뭐 하도록 시키다, 만들다, 뭐뭐 하도록 시키다, 만들다. 얘들은 뜻이 강해서 to를 안 써도 시킬 수 있어.
네.
그래서 일이 뭐야? 해봐. 사역동사. 쌤이 뭐라 그랬어?
사역동사.
한 문이라 했지?
네.
해봐. 시킬사, 일역, 역할, 그지?
시킬사, 일여, 네.
어떤 역할을 하도록 시키다.
네.
그럼 앞에 단어가 시킬 수 있으니까 굳이 to를 써도 돼, 안 돼? 안 써도 돼, 안 돼?
음, 안 돼요.
어, 안 써도 돼, 알았지?
네.
to를 안 써도 합칠 수 있어.
네.
근데 일반 동사끼리는 동사 한 문장에 두 개 오면 안 돼, 알았지?
네.
그리고 to를 안 쓰면 못 시켜.
네.
봐, 내가 원한다고 저거 막 해?
아니요.
내가 진짜 시키려면 내가 마법사도 아니고 내가 원하는데 제가 막 해? 어, 저, 저놈 나갔으면 좋겠다. 저놈 죽었으면 좋겠다. 저놈 공부했으면 좋겠다. 근다고 제가 해? 공부를? 안 하지? 그러면 to를 써야지 시킬 수 있는 거야.
네.
이렇게. 사역동사 네 가지 뭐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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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let, have, make, help.
Help는 준사역동사 반반이야. 그래서 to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빨리 적어봐. 어, 그거 중요한 거야. 적어봐. Help는 준, 반, 준이란 뜻이 반반이란 뜻이야. 반반.
아,
준사역동사. 반반이란 뜻이야. 그래서 되는 거야. 알았어?
네.
음, 오케이. 보자.
근데 선생님, 근데 저 핸드폰 있잖아요.
응? 어.
그, 그 카메라, 뒤쪽에 카메라에 무슨 빨간색이
어디? 어, 여기 왜 있지?
저거 오늘 갑자기 생긴 것 같은데.
카메라 빨간색이 왜 있어, 여기에?
몰라요. 보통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 설마 빨간색이 왜 있지?
<laughs> 핸드폰이
이상한 거야?
그런 걸.